셋, 둘, 하나, 발사! 어? 이것 봐라. 생각보다 괜찮은데? 으, 화장실에 있던 나를 정말 여기로 순간이동시켜야만 했던 거야? 정말 너무하구만. 이게 뭐야? 여기가 어디야? 빨리 지금 당장 여기서 나가야 해! 나는 전쟁이랑 어울리지 않는다고! 이런 건 나중에 놀이로나 하는 거라고! 으아! 일단 여기 그냥 서 있을 여유가 없어! 저건 또 뭐야? 변기? 변기에 사람 머리가 너무 더럽고 징그러워!
Skibidi skibidi.
이게 뭐야? 노래까지 부르네? 뭐, 그럴 수 있지. 이런 맙소사! 사람 머리가 달린 노래하는 변기에서 레이저빔이 나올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 뭐, 행성마다 모두 다른 생명체가 사니깐. 으! 잠시만!
Skibidi skibidi.
아니, 어떻게 그런 소리를 내는 거야? 으, 으아! 이건 놔! 이 괴물아! 이제 괜찮아. 안심해도 돼. 정말 고마워요. 근데 저기 머리가 이게 도대체 무슨 게임인 거지? 이건 게임이 아니야. 이건 진짜 전쟁이야. 카메라맨들아, 후퇴한다. 우리보다 적의 수가 너무 많아. 너도 꼬매야, 빨리 도망치거라. 으아! 이런 건 두 번씩 말 안 해줘도 다 안다고요. 혹시 그 머리 위에 쓴 건 진짜 내 머리야. 그럼 저 변기, 저 변기 머리들은요? 저들은 대체 뭐예요? 저들은 스키비디 변기야. 우리의 엄청난 적이지. 뭐라고요? 스키비디 변기랑 카메라맨들은 제가 모르는 무슨 은밀한 라이벌 관계인 건가요? 이 세계에서는 그래. 뭐 그렇다 쳐도 그게 제가 상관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지금 당장 나가야 해요. 저는 그저 평범한 인간일 뿐이라고요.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요. 여기로 갑자기 순간이동을 해서 왔다고 했지? 네, 맞아요. 저는 그냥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정말 갑자기 슝 하고 여기로 이동했어요. 너도 스키비디 변기의 어두운 힘에 이끌려 희생된 것 같군. 네가 만약 진짜 다른 세계에서 온 거라면 그 말은 그들이 진화하고 있다는 건데 점점 진화하면서 세계를 정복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아. 정말 너무 위험해.
그 노래 부르는 스키비디 변기들이 세계를 정복하고 싶어 한다고요? 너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네가 방금 직접 봤다시피 이 변기들은 일반적인 변기가 아니야. 저들은 진짜 끔찍한 괴물이라고. 인간을 잡은 후에 변신시켜서 자기들과 똑같이 만들고 있다고. 군대를 만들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지. 보이는 인간들을 전부 바꾸고 있어. 그리고 그들의 대장은 수년간 자신을 조롱하고 무시한 것에 대한 복수를 하려고 하고 있어. 그리고 변화할 때마다 더욱더 강해지고 있지. 하지만 곧 그는 모든 사람을 변화시킬 스키비디 변기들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어. 제대로 된 그의 복수를 해내기 위해서 말이야. 그는 세계를 공격하기 시작했어. 공격!